여러분, 이제 곧 휴가철입니다. 저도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휴가를 좀 가는데, 대만이랑 괌을 가는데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 휴가 룩을 좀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좀 하는 김에 영상으로 좀 여름 휴가철 코디를 좀 가볍게 보여드릴까 합니다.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그 중에서 반응 좀 괜찮은 걸로 입고 갈까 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옷을 입을 때 보통 뭐 상의를 중심으로 입기도 하고 뭐 하의를 중심으로 코디를 하기도 하고 뭐 하는데, 여름옷 같은 경우는 특히 여름옷 중에서도 휴양지 룩 같은 경우는 상의를 중심으로 고르는 게 편한 것 같아요. 하의 같은 경우는 그냥 반바지가 제일 시원하고, 그리고 반바지 중에서도 특히 화이트 팬츠 입어주면 웬만하면은 느낌 나오거든요. 특히 또 이제 휴양지 룩은 상의에 포인트 주는 게 많기 때문에 상의를 중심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行きましょう. 아, 그리고 제가 팁 하나만 드리자면, 우리가 여행 갈 때 저처럼 막 이렇게 휴가를 팔 일, 구 일 막 이렇게 가는데 진짜 옷이 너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하나 팁 을 드리자면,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신발을 여러 개 가져가면 진짜 짐도 너무 많아지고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그냥 딱 두 켤레만 가져갈 거예요. 하나는 가장 포멀하고 좀 격식 있는 구두 같은 게 되겠죠. 근데 여름이니까 이 로퍼를 가져갈 겁니다. 또 한 켤레는 그거랑 완전히 반대되는 요거, 요 베이지 색깔의 아일랜드 슬리퍼, 요거를 가져갈 겁니다. 이렇게 가져갈 거고, 그럼 그런 컨셉을 확실히 가지고 진짜 시작해보죠. 어, 일단 요거 가져왔는데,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BANTS 하와이안 셔츠라고 얼마 전에 한번 소개했었는데 아직 개시를 못했거든요. 이번 휴가 때 한번 개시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시에다가 버튼 열고 입어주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어, 이렇게 입어줘도 좋은데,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바지가 기니까 좀 쿨한 느낌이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밝은 바지로 세 개 가져왔거든요. 어, 요거 무탠다드 화이트 숏팬츠인데 어, 요거 또 괜찮은 것 같네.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그리고 신발은 요 아일랜드 슬리퍼. 확실히 이게 좀 상의가 약간 사이즈가 좀 여유가 있으니까 반바지 입는 게 좀 더 쿨하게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고 뭐 요런 느낌. 아, 참고로 이거는 바지를 제가 두 번 정도 접은 거예요. 삼십육 사이즈인데 이게 또 길면은 느낌이 안 살거든요. 자, 암튼 첫 번째 룩은 요걸로, 요거 갑시다. 요거 괜찮네. 자, 두 번째 코디 한번 만들어 봅시다. Let's go. 하와이안 셔츠 간 김에 어, 요번에도 하와이안 셔츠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일본의 선서프라는 브랜드인데 이 하와이안 셔츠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구매한 건데 요것도 예쁩니다. 요거는 또 같은 하와이안 셔츠인데 좀 또 무드가 다르죠. 요것도 뭐 그냥 같은 코디에 상의만 바꿔줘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입는데 바지를 다른 느낌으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팔칠사가 또 느낌이 좋으니까 팔칠사만의 또 맛이 있잖아요. 터프한 맛. 괜찮은데? 팔칠사에다가 또 하와이안 셔츠 조져주니까 또 느낌이 있네요. 새로운 발견. 어, 이거 괜찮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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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두 번째는 요 하와이안 셔츠에다가 디키즈 팔칠사 신발 그냥 이렇게 갈까? 여름인데 여기다가 신발을 막 구두 같은 거 신어버리거나 막 스니커즈 신어버리면은 너무 답답해 보일 수도 있어요. 어, 두 번째로 요걸로 갑시다. 어, 요 느낌.
요거 괜찮죠? 아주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룩보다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믹스 매치 해주면은 그게 또 재밌잖아요. 자, 두 번째 요거 하고 세 번째, 그 다음에 가져온 거는 요겁니다. 요걸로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는 라모랭이라는 브랜드의, 이게 뭐, 뭐라고 해야 돼? 이거는 셔츠인데 동양적인 패턴, 약간 뭐 기모노나 유카타 같은 데서 영감을 받은 그런 셔츠인데 이 소재도 약간 린넨 같은 마 같은 느낌인데 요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핏이 좀 우리가 생각하는 정석적인 핏이 아니고 약간 소매도 길고 핏 자체도 되게 동양적인 핏이라고 해야 되나? 어, 요거 되게 괜찮은데 이거는 또 이 무드에 맞게 바지를 좀 맞춰줄 필요가 있겠죠? 반바지로. 일단 액세서리를 시계보다는 제가 얼마 전에 샀던 차뮬라라는 멕시코 스타일의 일본 사람이 만든 브랜드 있거든요? 말털로 만든 팔찌인데 요거랑 딱 무드가 잘 어울리잖아. 어, 요런 느낌. 세 번째 룩도 어, 완성! 요 느낌으로 갑시다. 세 번째. 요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요런 느낌으로 하나 가지고 네 번째 한번 또 만들어 봅시다. 아, 그리고 놀러 가는데 내가 만든 거 입고 가야죠. 뭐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죠? 아웃스탠딩이랑 만들었던 니트 가디건인데 옛날 빈티지한 리조트룩 느낌으로 만든 건데 어 그냥 지금처럼 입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긴 바지 입어볼까요? 저녁에 나와서 밥 먹으려면 요, 요 정도 느낌 괜찮잖아. 약간 좀 이렇게 성숙한 무드, 약간 좀 더 dress up된 무드를 입을 때는 확실히 나시도 너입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계속 지금 슬리퍼만 신었으니까 좀 지겨우니까 여기다가 로퍼 신어볼까요? 위에 블랙이 있는데 또 신발도 블랙이니까 아 조금 헤비한 느낌이 있다. 요게 좀 상의에만 확실히 포인트가 딱 되고 나머지 그냥 시원하게 싹 빼주는 거지. 여름이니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막 답답해 보이면 안 되고 너무 무거워 보이면 안 되고, 특히 지금 이렇게 긴 바지를 입었으니까 어, 이렇게 입어주는 게 괜찮은 것 같아. 네 번째 룩 완성! 어, 요거는 진짜 저녁에 숙소 들어가서 시원하게 한번 씻고 딱 깔끔하게 약간 좀 해 져서 선선할 때 그때 딱 기분 좋게 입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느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직 요걸로 좀 부족하니까 힘 닿는 데까지, 시간 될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내 거 꺼낸 김에 하나 더 해봐야죠. 네. 이것도 제가 만든 쿠반 셔츠인데 이거 같은 색깔이 라이트 카키니까 얘가 좀 밝아 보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완전 all white 느낌으로 갈지 아니면 어, 이건 어쨌든 완전히 쿠반 셔츠이기 때문에 어쨌든 좀 Chicano 스타일이랑 어울릴 수밖에 없잖아요. 아, 디키즈 입어주니까 아 요거는 좀 Chicano 느낌 나네요. 아, 요런 무드로 갈까요? 그래서 요 착장도 완성! 거기다가 이게 조금 tone on tone으로 좀 밋밋하게 가주니까 스틸 시계로 포인트를 주는 게 중요합니다. 요것도 약간 완전 야외보다는 그냥 리조트 내에서 아니면 뭐 저녁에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갈 때 그럴 때 딱 입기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오케이!
몇 개 했죠 우리 지금? 아무튼 요거 했고 아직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으니까 좀 더 갑시다. 아무튼 최대한 많이 만들어 보고 그 중에 좀 댓글로 반응 괜찮은 거 좀 말씀해 주시면은 그거 참고해서 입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 거 let's go! 긴팔 셔츠도 또 입어줘야죠. 팔 걷어가지고. 그리고 또 긴팔 셔츠 입을 땐 당연히 바지는 반바지로 입어줘야 된다. 팔 걷는 거는 저는 이렇게 cuffs 크기대로 단추 풀어주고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이렇게만 딱 접어줘도 좋고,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너무 무거워 보여서 저는 여기서 한번 반 정도 더 접거든요. 요 정도로 접어주면은 느낌이 좋습니다. Cuffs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보이죠? 두 번 접고 마지막으로 절반 이렇게 접어주면은 아, 딱 요게 느낌이 좋아요. 저는 길이감도 좋고 이 느낌이 깔끔하고, 바지는 무조건 반바지, 컨트라스트가 있어야 돼. 이번에는 좀 컬러를 넣어볼까요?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 그냥 아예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빡! 그냥 셔츠랑 이렇게 sweat 숏팬츠랑 믹스 매치 해도 괜찮죠. 자, 그래서 이 코디도 어, 이런 느낌으로 완성. 이렇게 긴팔 셔츠는 팔을 좀 여름에 걷어 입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팔에 좀 액세서리 살짝 보여주고 반바지를 매치해주는 게 좀 좋다. 이런 느낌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비교적 좀 편하게 낮에 막 더울 때 이렇게 입고 돌아다녀도 괜찮은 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새벽 세 시거든요? <laughs> 생각보다 촬영이 너무 길어졌는데 여기서 끝낼 수 없습니다. 좀만 더 갑시다. 일단 제 생각에 한 코디 한 세네 개만 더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셔츠는 요 정도로만 하고, 그래도 놀러 갔으면 편하게 입을 티셔츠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가는 데가 괌인데, 괌은 뭐 본토는 아니긴 하지만 미국이잖아요. 제가 또 미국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 옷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또 농구, 힙합 요거 때문에 미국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거 가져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힙합 뮤지션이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나스였어요. 그중에 또 가장 좋아하는 앨범이 당연히 나스의 일 집 일메릭입니다. 힙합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완전 십명반. 듀테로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제가 얼마 전에 이거 발견해서 보자마자 그냥 이거는 나한테 사이즈 안 맞아도 그냥 안 어울려도 사야겠다 해서 산 거예요. 얼마나 좋아하냐면 지금 진짜 주작 아니고 제일 위에 있는 게 일메릭.
The funky rhythm I be kicking, musician, inflicting composition of pain. I'm like Scarface, sniffing cocaine, holding the M sixteen. See with the pen, I'm extreme. Now, bullet holes left in my peak holes. I'm suited up with street.
어, 이게 지금 제가 한번 빤 건데 요거가 막 주의사항으로 고온에다가 빨거나 세탁을 너무 자주 하면은 이게 날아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그게 너무 thank you죠. 오히려 좋다. 예, 그래서 한번 빨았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안 날아가가지고, 예. 이게 사실 뭐 힙합 프린팅이긴 하지만 막 힙합 티로 크게 입고 싶진 않고 약간 좀 크롭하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예, 좀 더 작아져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고온에다가 한번 빨아서 사이즈도 살짝 줄이고, 예, 살짝 날아가면은 요거는 바지를 반바지로 입으면은 너무 좀 초딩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빈티지 데님에다가 입어보겠습니다. 두 개 가져왔는데 둘 다 제가 요즘에 제일 많이 입는 빈티지 연청이에요. 하나는 요거 구십 년대 리바이스 오일칠 부츠컷이죠. 요거는 제가 사서 밑단을 자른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칠십 년대 리 부츠컷. 아, 요게 진짜 멋있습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벨트를 해도 요, 이 사슴 가죽 이 리 택이 딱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거 너입했을 때 이게 딱 보이면은 아 진짜 멋있어요. 그리고 리만의 또 이 방패 모양의 이 백 포켓, 이것도 멋있고, 아 이런 느낌. 이렇게 입고 이거를 한 요 정도 길이로 자를 거거든요. 신발을 아 요거 요거다. 요렇게 입는 거 하나랑 아! 아 요거 조심하세요. 예, 컨버스에 신거나 아니면 이런 로퍼 같은 거랑 딱 믹스 매치 해줘도 이 느낌이 좋거든요. 이런 느낌? 미국 가니까 어, <laughs> 누가 보면 뉴욕 가는 줄 알겠다. 이거 입고 이제 미국 서부 가면은 총 맞는 겁니까?
What?
그건 아니잖아. 괌 가는 거니까 상관없잖아. 들어보세요 꼭. 동부 서부 통틀어서 최고의 명반 중에 하나라고 불리는 앨범입니다. 이 나스가 이게 십 대 때 들어보세요. 네, 좀만 더 끝냅시다. 네. 지금 세 시 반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그래도 가야지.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셔츠 입었고 티셔츠 입었으니까 반팔 니트 해줘야죠. 요거 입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여름 휴가 가서 약간 편하게 입는 것도 좋은데 또 근사한 데 가서 저녁 먹고 할 때는 약간 좀 격식 차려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요 반팔 니트가 가장 좋아요. 하나씩 입어볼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입어볼 거는 요겁니다. 포터리의 반팔 니트예요. 이거는 일반 반팔 니트보다는 약간 린넨이 들어가고 이 원단 자체도 살짝 성글게 좀 짜여져 있는 느낌이라 좀 칠하게 그렇게 입을 수 있는 니트입니다. 요건데 보면은 약간 핏이 좀 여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긴 바지 입는 것도 괜찮은데 어, 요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반팔 니트에다가 반바지 입어줘도 이것도 충분히 시원하면서 뭐 항상 말하지만 니트라서 또 약간 좀 고급스럽고 약간 격식이 있거든요. 좋은 룩이다. 지금 텐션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신발은 역시 아일랜드로 갑시다. 그냥 이번에는 이렇게 갈 겁니다. 어, 반바지에는 아일랜드 슬리퍼, 긴 바지에는 로퍼 깔끔하게. 그렇게 하면 신발 딱 두 개만 가져갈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룩도 요걸로 깔끔하게 오케이. 그 다음 거는 요 반팔 니트. 요거는 카라가 없는 그냥 round neck 니트, 더니트 컴퍼니 건데 요것도 예전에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요거 깔끔한 스타일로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는 그냥 뭐 긴 바지나 화이트 톤의 숏팬츠 뭐 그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이렇게만 입어도 괜찮죠. 예, 더니트 컴퍼니 거 완전히 그냥 깔끔하고 미니멀한 스타일인데 원단이 되게 고급스럽고 이 핏도 좋아서 어, 진짜 좀 심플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예, 약간 살짝 올드 머니 그런 느낌이 나요. 예, 코디를 할 때 어쨌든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는 이 상의랑 하의가 좀 뭐랄까 너무 좀 디테일적으로도 밋밋한데 소재적으로도 뭔가 어떤 특징이 없이 둘 다 비슷하거나 이러면은 어 약간 좀 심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둘 다 디테일적으로는 굉장히 심플하지만 이 바지 소재를 린넨으로 하면서 약간 좀 꾸깃꾸깃하면서 이 텍스처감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좀 덜 밋밋한 느낌이 들죠. 약간 좀 무드도 잡히고, 요거에다가 어 이렇게 시계로 포인트 좀 주고 하면은 요거는 진짜 좀 심플한데 고급스러운 느낌? 요거 괜찮은데요? 요것도 하나 코디가 되겠네. 요게 또 좋은 게 약간 좀 팔뚝이 좀 두꺼워 보여. 살짝 삼두가 좀 강조가 되는 느낌? 어, 좋습니다. 요거 괜찮죠? 다섯 시 전에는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오늘 드디어 그 대장정에 지금 새벽 네 시 반인데 여름 휴가 코디 만들기 끝이 났습니다. 예. 진짜 많이 입어본 것 같은데 저도 좀 편집하면서 좀 보고 여러분도 보시면서 괜찮았던 거 의견 남겨주시면은 제가 잘 골라서 여름 휴가 때 잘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또 멋있는 배경에서 또 여러 가지 착착 찍어가지고 인스타에도 올릴 테니까 아무튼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예. 저 댓글 보는 재미에서 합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